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리플레이 영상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보려고 합니다. 뭐 다른 게 아니고요. 얼마 전 제가 그 모니터 리뷰하면서 치킨을 먹었다라고 제가 멘트를 쳤더니 그냥 뭐 리뷰 영상 만들려고 그냥 거짓말 친 거 아니냐, 구라 친 거 아니냐, 뭐 이런 반응도 있고, 가장 큰 거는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녀석 때문입니다.
씨바! 반갑습니다. 씨바입니다. 아유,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목소리로도 이렇게 뵐 수 있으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딴 게 아니고 제가 그 영상을 봤어요. 아토가 치킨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가 지금 나이가 내일 모레면 50입니다. 50. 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죠. 구라친 거 아니냐. 아무리 그래도 우리 거짓말은 하지 말자.
아, 이제 말 많네요. 진짜 시끄럽네요. 옆에서 들어보니까 막 귀가 멍멍한데, 어쨌든 이 녀석 정말 못 믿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laughs> 좀 보려고 합니다. 대단한 건 아닙니다. 그냥 뭐 이렇게 테스트 하면서 게임을 이렇게 했던 건데, 그냥 제가 그대로 했던 거 그대로 말씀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 갖다가 좀 이렇게 좀 반응이 좀 애매한 것 같아가지고 시바한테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팀은 벌써 내려가지고 저 파밍하고 있는데 너 너무 느리게 내려온다 야. 아이고, 이게 이제 손도 발도 이제 나이들 먹어가지고 이제 마음처럼 안 되지. 내려오는 것도 그나마 여기 다른 애들 없었으니 그렇지. 너 여기 이 속도로 떨어졌으면 원래 넌 이제 파밍도 못하고 그냥 바로 그냥 비명행사인데 운이 좋았네.
아니, 그게 아니고 애초에 이렇게 이쪽 지역으로 찍어서 오자고 했었고, 지금 여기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쿼드전인데 이상하게 시작했는데 우리 팀만 듀오로 잡혔어요. 애초에 들어왔을 때 이제 테스트를 하면 그냥 뭐 짧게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실제 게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통 뭐 주변기기 테스트도 마찬가지지만 모니터도 마찬가지고 보통 게임을 뭐 종류별로 해서 최소 못해도 한 두세 판씩은 합니다. 스쿼드전인데 듀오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큰 기대는 안 했어요. 이 판 빨리 끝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이제 수송기 경로상 조금 동떨어진 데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약간 좀 짤파밍을 하자, 그래갖고 이제 떨어진 거죠. 그래서 외곽으로 좀 떨어졌는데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조금 늦게 떨어졌습니다.
파밍을 하는 건지 뭐 모내기를 하는 건지 뭐 알 수도 없는 이걸 갖다가 계속 보고 오는 것도 이 곤욕이야. 그러니까 빨리빨리 넘겨봐.
아이, 진짜 죄송합니다. 얘를 부르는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얘 또 안 불렀으면 또 계속 또 이거 가지고 칭얼칭얼 될 것 같아서 그냥 좀 이제 자기장 플레이하면서 파밍하고 들어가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이제 이동 중이고 자기장 맞아가면서 일단은 가고 있는데, 사실 이때만 해도 같은 팀하고 같이 뭔가 이렇게 뭐 팀플을 할 거라는 사실 기대는 안 했습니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스쿼드전에서 듀오로 걸렸기 때문에 이분도 그렇게 크게 기대 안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편하게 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가고 있었습니다.
야, 마라톤 하다가 죽는 거는 너 18번 아니야. 너 그거 되게 잘하잖아. 그 네 주종목이구만. 그 딱 봐도 이 플레이가 네 주종목에 어울리게 플레이를 했네. 뭐 가다가 보면 뭐 너 나랑 게임할 때도 항상 보면은 이제 뭐 잘 지져지다가 따끔따끔거린다고 하다가 갑자기 아프다고 했다가 그리고 아 나 죽는다 하다가 그냥 죽잖아 너. 어이구. 야, 요새 테스트할 때도 이렇게 게임하는구나. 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되게 답답하겠다. 아 참, 아, 버릇을 못 고치는구만. 아이고, 야, 같은 팀이 차를 끌고 오네. 어이, 저 양반도 보니까 매너가 돼 있어. 니가 팀빨이 좋았구만. 보니까 뭐 듀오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 스쿼드로 해도 저 정도 센스가 없는 사람들도 많아. 야, 요러면 또 이제 자기장인 하겠네. 그러니까 니가 이제 여기서 약간 좀 생명 연장을 좀 했구만. 그래 그래.
저분하고는 보이스 채팅을 안 했어요. 저분도 보이스를 안 하시는 것 같았고, 저도 이제 테스트할 때는 보이스를 거의 꺼놓고 있기 때문에 보이스를 안 하는데, 다른 얘기가 없어도 저분이 이제 차를 구해서 저를 태우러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이제 이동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자, 요쯤에 갑자기 수송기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사실 이 타이밍에 약간 욕심이 난 거죠. 아, 왠지 보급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근처일 것 같다 싶은, 그래서 나와서 봤어요. 보니까 바로 앞인 거예요. 저기 떨어지고 있네? 근데 이제 팀원하고는 이제 보이스를 안 하고 있으니까 아, 어떡하지? 혼자서 먹으러 가는 거는 좀 욕먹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 탔어요. 타고 좀 빵빵 거렸죠. 그래서 이렇게 팀을 태우고 보급을 먹으러 <laughs> 갔습니다. 사실 이 자기장에 이 주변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총소리가 들리는 상황에서 사실 보급을 먹으러 가는 게 아닌 건 알았는데, 아, 이게 이성보다 본능이 더 앞서더라고요. 그래서 보급 먹으려고 내리자마자 바로 연막 까고, 센스 있죠? 같은 팀이 벌써 연막을 두 개나 깠어요. 저도 연막 깔아주고, 사실 근데 이제 같은 팀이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저는 일단 그렇게 했는데 주변에서 너무 많이 날라오는 거예요, 총알이. 이미 한 두세 대 맞고 저 한 대만 더 맞으면 아마 쓰러졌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재빨리 그냥 차를 타고 빠졌어요. 근데 같이 하는 분이 되게 눈치도 좋으시고 센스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보이스 안 해도 그때그때 같이 잘 움직였어요. 아, 나 이때만 해도 이분하고 되게 손발 잘 맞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욕심나서 그 보급 먹고 싶어가지고 보급 먹으러 갔는데 네 같은 팀원을 재물 삼아가지고 민폐 끼치고 뭐 어디 뭐 여기서만 나오는 그림 아니잖아. 우리 막 같이 게임할 때마다 항상 벌어지는 그런 그림이잖아 이게. 뭘 나는 딱 봐도 전혀 낯설지가 않아. 익숙해. 아주 친근해. 역시 이건 누가 나한테 얘기 안 해주고 아이디 태그 가리고 보여줘도 아, 요거는 아토가 게임한 리플레이구나. 딱 그런 느낌을 딱 받아. 어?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예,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보시는 것도 보이스 따로 안 했어요. 아니 근데 서로 눈치껏 딱 같이 이렇게 되게 신기했어요. 지금 보니까 잘 갔네요. 진짜 잘 갔네. <laughs> 용케 이렇게 눈치껏 잘 피해 갔네요. 운도 좀 있었네 보니까.
야, 이거 리플 보니까 네가 운이 되게 좋았네. 그러니까 아 그래, 네가 치킨을 먹었다 치자. 이거 치킨 먹었다 네 믿어줄게. 그럼 치킨을 먹었다고 해도 네가 실력으로 먹었다고 하면은 그건 말이 안 돼. 응. 그러니까 내가 딱 봐도 너 운빨이야, 운빨. 와, 여기 차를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딱 처박, 야, 이쪽 자리에 차를 박을 때까지도 적을 안 만났잖아. 이거는 뭐, 야, 뭐 치킨 먹으라고 그냥 앞에다가 다 갖다 줬네 뭐. 에이, 뭐 한 것도 없구만.
근데 저도 여기서 이제 6배줌 가지고 봤는데 저쪽 지금 딱 저 자리 저게 계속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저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이제 노리고 이렇게 한 거죠. 그래도 솔찬히 맞췄어요. 보면 피 튀는 거 보이잖아. 아직까지 에임 죽진 않았어. 그래도 보면.
아이, 내가 그냥 말을 말란다. 아, 뭐 에임이 안 죽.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그래, 에임 살아있네. 으이구, 살아있다, 에임. 좋다, 좋다. 최근에 내가 너 배그할 때 킬 한 걸 내가 아는데 너 요새 킬 거의 못하지 않냐?
아니 그런 얘기하지 말고 이 리플을 보고 얘기하자니까. 리플만 볼게, 리플. 자, 이게 무슨 상황이냐. 저희 팀이 지금 총을 맞고 기절을 했어요. 쓰러졌어요. 근데 제가 일단은 연막을 뿌릴까 하다가 그냥 차를 갖고 앞을 막고 살리자. 총을 쏠 수 있으니까 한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게임할 때 몰랐죠. 발소리가 계속 들렸어 앞에서. 그래서 지금 살리다가 잠깐 멈춘 게 근처에서 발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올라오는 줄 알고. 근데 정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일단 살립니다.
와, 이때 정말 죽을 뻔했어요. 정말 죽을 뻔했는데 제가 이때 그 장비를 삼갑바를 입고 있었는데 삼갑바 아니었으면 정말 죽었을 겁니다.
야, 이거는 그냥 삼갑바 때문에 버틴 거고, 아, 그 참 너의 그 그지 같은 에임에 참 돌아가신 저분도 참 안타깝긴 한데, 그래, 알았어. 여기까지는 뭐 그래, 그럴 수 있지. 일단 뭐 네가 딴 건 못해도 내가 인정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플이야, 사플. 야, 이 나이를 먹으면 청력도 안 좋아져야 되는데 너는 사플은 되게 잘하더라. 그래, 사플은 인정할게. 방금도 그래, 소리 듣고 준비한 거, 아, 좋았어. 아주 good play. Good play. 좋았어, 좋았어. 지금 제가 여기를 자꾸 쳐다보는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저기서 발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 그 잡은 사람 말고 혹시나 또 뭐 있지 않을까. 있지 않을까. 근데 제가 저때 정신이 없었던 게 뭐냐면 제가 좀 전에 잡았던 그 사람이 바사였거든요. 바로 사망이었어요. 근데 바로 사망했던 걸 제가 기억을 했으면 경계를 할 필요가 없는데 저 때는 제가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바사를 깜빡하고 아, 남아있는 팀원이 있을지도 모른다 싶어가지고 계속 쳐다봤던 거고 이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갈 수 있는 루트상 일단은 위쪽으로, 그쵸, 고지 쪽으로 보고 붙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요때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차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아, 차를 타고 누가 이 위로 왔구나 벌써. 그래서 아래쪽에 붙어가지고 일단 경계를 합니다.
잠깐만. 오, 잠깐만. 니네 팀 한 명 지금 쓰러졌고 수류탄 맞고. 오, 야, 오, 오, 예, 잠깐만. 와, 잠깐. 야, 이거 지금 치킨 먹은 거야?
지금 치킨 먹은 거지. 지금 생존 둘이잖아. 우리 하나 남았고.
야, 잠깐만. 예, 잠깐만. 지금 네가 네 팀원을 쓰러진 팀원 대신 지금 네가 저 한 팀을 다 정리한 거네 그러면?
그렇지.
나 오늘 아무것도 못 본 거다. 아무것도 못 본 거고 나 그냥 지금 집에 갈란다.
야, 뭔 소리야 임마. 지금 너 때문에 이거 본 건데.
아, 그냥 가. 자, 여러분, 아, 이건 주작입니다. 이건 주작이에요. 예, 믿지 마세요. 예, 갑니다. 에이.